나에게는 기억에 남는 이야기가 있다. 그건 지인에게서 오래전에 들은 이야기다. 그는 어느 날 기묘한 경험을 하게 되었다. 평소에는 주로 도시에서 일했는데 그날은 인적이 드문 곳으로 가고 있었다. 그는 몇 개의 상자를 운송하는 중이었다. 그 상자 속에 무엇이 들었는지는 알려주지 않아서 전혀 몰랐다. 운송 차량에 있는 라디오로 도착할 때까지 이런저런 이야기를 들으며 지루함을 잊었다. 운송차는 산속 깊은 곳으로 들어가고 있었다. 이런 곳에까지 배달하다니 처음 겪는 일이었다. 이곳에서는 사람이 없어져도 모를 것이었다. 운전하는 것이 지루하다고 느껴질 때 잘 들리던 라디오가 갑자기 먹통이 되었다. 그는 주파수를 잡으려고 이리저리 다이얼을 돌려댔지만 소용이 없었다. 잠시 후 목적지에 이르렀다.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 하늘이 붉게 물들기 시작했다. 이런 곳에 누가 사는지 궁금했다. 차를 세우고 상자를 보자 위에 머리카락 몇 올이 붙어 있었다. 일단 배달을 해야 하기 때문에 상자를 들어 올렸다. 상자가 왠지 손에 닿는 감촉이 평소와 달랐다. 축축한 느낌이었다. 왠지 꺼림칙했다. 한참 동안 산을 올라갔다. 산속 저만치에 도착지인 집이 보였다. 그건 부서진 집이었다. 이런 곳에 사람이 살고 있을 리가 없을 텐데 배달까지 시키다니 이상했다. 그 집 옆에는 무덤이 있고 비석도 세워져 있었다. 대문의 벨은 없었다. 문을 두드리며 사람을 불렀다. 전혀 인기척이 없었다. 무언가 잘못되었다고 느꼈다. 이런 곳에 사람이 있을 리가 없었다. 갑자기 바람이 불어서 문이 저절로 열렸다. 섬뜩한 느낌이 들었지만 들어갔다.
그런데 바닥이 지저분해서 상자를 마땅히 내려놓을 곳이 없었다. 사방을 둘러보다 현관문을 슬쩍 열었다. 집 안으로 들어갔다. 이곳은 오래전에 사람이 떠난 집이 틀림없었다. 상자를 내려놓고 창문 앞에 서서 바깥을 내다보았다. 순간 대문 쪽에서 인기척이 느껴졌다. 무엇이 있나 보았다. 아무도 없었다. 뒤에서 뭔가 작은 속삭임이 들렸다. 옆에서 무언가 움직였다. 뭐지? 라고 생각하며 고개를 돌렸다. 그때 기절할 뻔했다. 상자가 열려 있었다. 상자 옆에 무언가 서 있었는데 사람 모습의 검은 형체를 하고 있었다. 사람은 아니었다. 그것이 손을 내밀면서 서서히 다가왔다. 그는 짐이고 뭐고 다 내팽개치고 집 밖으로 뛰쳐나왔다. 산을 달려 내려오는데 너무 가팔라서 중심을 잡기가 어려웠다. 뒤에서 무슨 소리가 나는 것 같아 뒤돌아보자 조금 전에 본 시커먼 그것이 서 있었다. 나를 보고 따라왔다. 한참 달리다가 다시 돌아보는데 여전히 같은 거리에서 따라오고 있었다. 벗어날 수가 없었다. 앞에 화물차가 보였다. 재빨리 올라타는데 그것이 화물차 쪽으로 달려오고 있었다. 급하게 출발했다. 마음이 진정되지 않았다. 얼마나 달렸을까? 앞에 웬 마을이 보였다. 아까 올 때 못 본 곳이었다. 불이 환하게 밝혀져 있었다. 잠깐 마음을 진정시키기 위해 운전석에서 내렸다. 너무 놀라서 잠시 정신이 나간 채 서 있었는데 마음을 진정시킬 겸 담배에 불을 붙였다. 초저녁인데 마을 사람들은 거리에 전혀 없었다. 손이 부들부들 떨렸다. 그런데 어디선가 얼른 떠나 라고 누군가 그에게 말했다.
고개를 돌려 주위를 보았는데 아무도 없었다. 담배를 끄고 자리를 뜨려고 하는데 자꾸 무언가 눈에 띄었다. 아까 보았던 시커먼 형체가 멀리서 달려오고 있었다. 그것이 오기 전에 차에 올랐다. 간신히 키를 잡았다. 어떻게 했는지 모르지만 자신도 모르게 시동을 걸고 출발했다. 뒤에서 뒤따라 달려오는 것이 느껴졌다. 잠시 후 그는 안도의 숨을 내쉬며 차를 타고 한참을 달려가는데 왔던 길을 찾을 수가 없었다. 계속 헤맸다. 아까 갔던 그 산이 다시 눈앞에 보였다. 무엇에 홀린 기분이었다. 그는 마음속으로 기도했다. 한참 후 앞에 이상한 빛이 보이기 시작했다. 그 빛을 따라 얼마나 달렸을까. 제대로 된 길을 찾을 때까지 그 빛은 사라지지 않았다. 자세히 보니 그 빛 속에 누군가 보였다. 어쩐지 낯이 익은 모습이었다. 그는 이 모든 것이 꿈인가 싶었지만 아니었다. 그는 어렵사리 일을 마치고 집에 돌아왔다. 나중에 그곳에 대해 사람들에게 물어보았지만 그곳에 대해 아는 사람은 없었다고 한다. 누가 왜 그곳에 배달을 시킨 것일까? 소문으로는 원래 사람들이 많이 살던 지역인데 어느 날 갑자기 마을 사람들이 보이지 않았다고 한다. 이 이야기가 내가 들은 전부이다.